집으로 돌아온 민지는 폰부터 열어본다. 엄마의 음성이, 그리운 목소리가 들린다. 민지야, 미안해. 내가 너를 배 아파 낳은 자식이 아니야. 병원에서 바뀌어졌다는구나. 우리도 그 사실을 알고 얼마나 무너졌는지 몰라. 그렇지만 나는 너를 진심으로 사랑했고 진심으로 키웠어. 차마 너의 부모 쪽으로 보낼 수가 없었어. 내가 죽기 전에 이 말을 남기고 갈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너의 모든 기록은 장롱을 열어보면 나무 상자 안에 있어. 그 안에 모든 기록이 들어있다. 부모는 청담동에 살아. 신문 기사에도 났었거든. 그때 여기 이 병원에서 아기 출산이 2명이었어. 그래서 내가 기억했지. 민수, 민지, 미나 모두 나는 내 뱃속에서 낳았다고 생각했지. 결코 내가 다른 핏줄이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다. 그리고 너를 정말 잘 키워보려고 다른 아이들에 비해서 더 많은 애정을 줬었어. 그러나 마음 한켠으로는 미안했었어. 어느 날부터인가 그 미안함이 죄책감으로 오더구나. 정말 미안하다. 그리고 사랑한다. 부모님 주소도 내가 나무 상자에 모두 모아놓았어. 꼭 찾아가 보렴. 그 집에서도 너를 애타게 찾았으니까. 나의 딸, 진짜 딸은 정말 귀하게 키웠더구나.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었지. 그래서 내가 더 마음이 놓였는지도 몰라. 너한테는 내가 진짜, 진짜 미안해. 민지는 믿을 수 없었다. 너무나 놀라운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는 잠시 멍하니 앞만 바라보고 있었다. 어릴 적 추억은 늘 엄마가 그렇게 이뻐해 줬었는데. 아니야, 난 엄마 딸이 맞아. 아니야. 이렇게 부정해 보았지만 갑자기 민수 오빠와 미나의 행동이 떠올랐다. 미나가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을 끊고 민수 오빠는 늘 바쁘다고 연락을 받지 않았고 엄마 집은 부동산에 내어놓았다고 했다. 나는 원룸 하나 얻어서 나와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가족들의 연락이 전부 부재중이었다. 미나가 이 사실을 알고 그 집으로 들어갔나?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다. 다시 한번 미나에게 전화를 했지만 신호음만 갈 뿐이었다. 그래, 엄마 집으로 가보자. 가보니 다행히 짐은 그대로 있었다. 장롱을 샅샅이 뒤져보았지만 엄마가 말한 나무 상자는 보이지 않았다. 이럴 수가. 망연자실한 민지는 병원에 찾아가서 기록을 보여달라고 했지만 기록을 보여줄 수 없다고 한다.
어떤 증거도 없이 찾아갔으니 안 된다고 한다. 그래서 실망한 민지는 도서관 자료실로 향한다. 아주 오래된 기사들은 남아있을 테니까. 기록을 샅샅이 찾아보니 병원에서 바뀌어진 신문기사가 있었다. 그 내용을 보니 부모님의 모습이 보였는데 울면서 이야기하셨는지 눈이 부어 계셨다. 아이를 애타게 찾는다고 기사의 내용에 나와 있었다. 그 기사를 사진으로 찍었다. 주소를 보니 확실한 주소는 없고 청담동이라는 내용만 있었으며 아버지 쪽은 무슨 사무실 같은 이름이 나와 있었다. 28년 전이긴 하지만 부모님들이 이사 갔을 리는 없을 거야. 내가 찾아오길 간절히 원하셨다면 사무실도 그대로 있을 거야. 그러나 어떻게 찾을 길이 없이 막막했다. 민지는 그래도 출근은 해야 했기에 아르바이트하는 커피숍으로 갔다. 생각이 너무 복잡하다. 계속 실수하는 민지. 가게 사장이 어느 날 민지를 불렀다. 가게 사장은 민지와 동갑내기였다. 민지 씨, 어머님 장례 이후로 실수가 잦네요. 이렇게 하시면 저도 정리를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민지는 무슨 말을 어떻게 해야 하나 앞이 캄캄했다. 아니에요. 요즘 힘든 일은 있지만 잘 이겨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엄마 돌아가셔서 힘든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좀 더 신중히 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민지 씨가 일을 잘하시다가 갑자기 이러시니 난감하네요. 손님들의 신고 접수가 많아지면 저도 곤란해요. 죄송합니다. 좀 더 신경 쓰겠습니다. 민지는 인사하고 뒤로 물러났다.